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시바이누인데요. 영상 시작 전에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당장 오늘 나온 뉴스 기사를 바탕으로 시바이누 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으며 올해 어디까지 상승이 나올지에 대해서 핵심적인 내용 세 가지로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설명드릴게요. 영상 너무 길지 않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뉴스 기사에서 보시다시피 코인 전문가들이 시바이누 코인이 1년 중에 딱 한 번 있는 10월달 알트코인 강세장을 맞이해서 상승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을 했습니다. 그 근본적인 이유로는요, 시바이누 코인의 거래소 보유량이 2년 만에 최저치 수준까지 내려왔다라고 하고요. 대부분 거래소에서 보유하고 있는 물량 자체는 블랙록이나 JP모건 같은 그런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의 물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이 기관들의 물량이 업비트나 빗썸 같은 거래소에서 자체적인 기관 코인 지갑으로 옮겨지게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일반적으로 우리가 거래하고 있는 업비트나 빗썸에서 시바이누 코인을 매도할 사람이 줄어든다는 건데, 그렇게 되면 당연히 팔 사람은 없고 시바이누 코인을 매수할 사람만 있는 거니까 가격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자, 그리고 당장 최근에 나온 기사도 보게 되시면 세계적으로 유명한 암호화폐 애널리스트죠. 이 자인이라는 애널리스트가 본인 SNS 계정을 통해서 시바이누 코인의 거래소 보유량이 84조 5,500개로 줄어들었다라고 합니다. 이 물량을 지금 원화로 환산을 해보게 되면 2천억 정도거든요. 그렇다면 거래소에서 2천억가량의 매도 물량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. 자, 그럼 이제 이 내용을 정리해서 시바이누 올해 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냐? 첫 번째, 거래소가 보유하고 있는 기관 투자자들의 매도 압력이 줄어들었다. 두 번째, 1년에 한 번 있는 알트코인 강세장이 10월달이다. 세 번째, 세계적인 코인 애널리스트 자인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매도 물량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시켜줬다. 자, 여기까지 이해되셨죠? 그러니까 시바이누 물려 계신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신규로 매수하시려는 분들은 지금이 바닥 구간이니까 지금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